음, 다 따뜻해서. 아, 맛있다.
얘를 섞어야 되나?
음.
생각했어.
음.
따뜻하니까 좋다.
어제랑 너무 딴판인데?
아.
어제 아침부터 진짜 많이 불더라고.
음, 오늘 그러면 좀 덜 불겠다.
왜?
그래도 아침에 이 정도 불면.
아, 음, 맞아. 어? 어, 응, 달라는 건가 봐.
음, 빵 못 먹잖아.
뭐 먹어?
응.
왜?
좀이 돼 있어서 안 될걸?
냐. 자. 어머, 어머, 어머. 얘 조랑말 아니니? 야, 포니.
조랑말 치고도 다리가 되게 짧다.
어, <laughs> 우와. 안녕. 어, 머리가 되게 크구나.
응.
어, 저 사람들 앉아있는 나무가 이쁘다.
아,
찍을 수 있으려나?
할 수 있어. 응? 식어도 맛있다.
저 안쪽에도 강아지다.
맞네.
아, 그래?
응.
어, 소떡소떡 뭐야, 삼백 원?
네, 진짜?
<laughs> 여기 누가 지었나봐. 삼백 원. 어, 근데 가격, 가격 괜찮네.
응.
<laughs> 삼백 원.
삼백 원 깜짝 놀랐네.
음, 언제 올릴지 모르는.
갈 때는 속이 비어있대.
음, 갈 때랑 비교, 비교한 거야?
속이 비어있는 거랑 차 있는 게 어떡해. 이건 억센가 그러면? 모르겠어. I don't know. 와, 신기해. 하더라. 삼굼부리 아니야, 리.
제가 비어있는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아이스크림.
그냥 옥수수야?
옥수수, 어. 진짜, 진짜 진하다.
나는 초당 옥수수 생으로 먹는 게 좋아.
진짜?
그때 빙수 먹으러 갔는데 쌤이 버려져 있더라.
응. 음.
먹어야 돼. 진짜 맛있다.
나 뭐였는 줄 알아.
진짜? 아, 이에 다 끼겠다. 진짜.
근데 아이스크림 진짜 옥수수 그 자체다.
응. 옥수수보다 옥수수.
어, 진짜.
입이 하나 더 생겼어. 해가 지고 있어.
Extraordinary is even more than any that I can give to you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국 따뜻하네. 배 안 고프다고 생각했는데 먹으니까 맛있다.
그러니까. 분명 배 안 고팠는데.
맞아. 진짜 허기진다라는 생각 안 했거든. 은근 매타네.
응. 우리 오니까 사람 많이 와.
응. 엄마 그거 안 좋은 그랬는데.
왜?
그 애산했다고 해야 되나? 엄마 아빠가 그렇거든?
나 그렇거든. 안 좋대?
그러니까 이제 다른 집 장사에는 도움이 되는데 내 장사에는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그거라. 진짜 이상하게 엄마 아빠랑만 가면은 나 혼자 없다가 들어가면 우르르 오더라고.
응? 나랑 오빠랑 어디 가면은 그렇거든.
응. 음.
진짜? 음. 그러니까. 짠. 어, 스벅 마크가 없네? 에, 뭐야, 이거?
어, 없어.
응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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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보인다.
우와. 아, 원두 집에, 어, 맞아. 머신만 있으면 먹었을 텐데.
멋있다.
되게 싸다. 만 육천 원. 와, 대박. 종이컵이 다 다른가 봐. 초록색, 빨간색. 음, 초록색, 빨간색. 아, 맛있다, 밥. 응. 너무 웃겨. <laughs> 여기 이런 길이 있는지 몰랐네.
그러니까 저번에 그냥 입구로 바로 가서 그런가?
그런가 봐.
예쁘다.
응. 요새 지역마다 이게 다 있나 봐.
그런가 보다. 어제 삼굼부리.
아, <laughs> 세화도 있고 함덕도 있고. 우와. 징그럽네. 와, 저기 진짜 많아. <gasps> 아. 야, 갈매기가 훔쳐 먹으면 어떡해. 탐나는 것 같아. 아!
집에서 열두 시에 나오는데 도착한 거는 네 시 반, 세 시 반.
짠.
먹었어? 아니. 약간 밍밍한 맥주야.
나 모조 클린 나왔어.
약간 밍밍하다.
어. 뭐 맛이야?
응? 초장이랑 마요네즈인가?
응, 그래 보인다, 근데. 뭐랑 뭔지 알았어.
아니, 당연히 고추장.
아,
맛있다, 근데.
맛있어?
응. 맛있어. 아, 여유롭다.
응.
진짜 안 믿긴다. 주말인데. 어딜 가나 웨이팅 없이 다.
아, 웨이팅 일상이겠지 하고 왔는데.
나도 주말이라서.
응.
우리 개맛있어. 음, 두꺼운 부분 좀 부드럽다.
응. 응. 아, 맥주 맛나.
새우가 이렇게 있는. 이거 잡아서 키울 수 있겠다. <laughs> 새끼도 있어. 와, 신기해. 우와, 우와. 어, 안에, 아, 먹고 갈 공간도 있구나. 엥?
아니야?
아, 나도 고소.
어, 크림커피 고소 두 개.
두 잔 드시고 가시나요?
아니요, 테이크아웃이요.
매장에서는 이용 어려.
나 그 얘기 하고 싶었는데. <laughs>
커피 맛, 아이, 뭐야?
그게 진짜 차라리 이 커피가 진짜 고소했으면 나았겠다.
응.
너무 산미 있다.
아, 밑에 안 섞였나?
그냥 우유 맛도 별로 안 나고.
응, 맞지?
그냥 나 아메리카노.
아, 처음에 그냥 그건 줄. 어.
응. 이런 게 낭만이죠.
밑에랑 좀 섞이니까 괜찮다.
아, 진짜?
응. 커피가 안 섞였나 봐.
음.
괜찮지? 충격, 처음에.
근데 이제 얼마 없는데.
음. <laughs>
더 충격.
크림이 맛있다.
응, 크림 진짜 맛있어.
음. 양이 진짜 작구만? 아, 힘들어.
응.
안 돼, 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밥 못 먹는 거 아니야?
어차피 고기 아니야?
고기?
저녁.
어, 고기.
고기 먹지. 고기는 얘기가 다르지. 구운 건 절대 먹지.
절대 먹지.
절대 먹지. 참지 않지.
아, 가렸어. 아잉.
네, 오겹살이고요. 이제 고기는 다 나왔어요. 이것도 조금 더 익혀서 드셔야 돼요.
감사합니다.
놀래라. 네, 이래야 배가 부르지. 진짜. 바로.
죄송합니다. 제가 오해했네요.
나도 많은 생각을 했다.
매점 찍어 먹는 거 맛있던데.
그러니까.
나 오 주년 되면 전에 갔던데 코스로 돌까 봐. 우리 제주살이 하면서 갔던 날.
어느 오 주년? 제주살이 오 주년?
어.
아, 난 남자친구랑 오 주년이야.
설마.
왜 설마야. 뭐, 더, 돌았던데 너무 많다 아니야? 제주도, 제주살이 할 때 갔었던 곳?
응. 그중에 골라서 같이 가자.
그래. 이 년 뒤다. 얼마 안 남았다.
내년에 또 올 거야.
아, <laughs> 맞아.
<laughs> 거짓말 하지 마. 이 년 뒤라니. 우리 내년에도 올 거면서. 오빠 뭐 안 가고.
야, 개 맛있게 생겼다.
응. 라면 시키길 잘했는데.
응. 아, 뜨거워. 음, 맛있다. 라면 냄새 대박이다.
이는 술 못 먹지 이제.
왜요?
아,
진짜 이렇게만 보면 딱 도깨비에 있던 그건데.
그니까.
도깨비
맞지? 노래방 했잖아.
맞아, 노래방.
이렇게 필요한 거 떼가지고 만들었지. 그 약간 파티장 느낌 나지 그냥. 음, 파티장이야.
찐 혼자 한 사람만 받은 적 있어요?
음, 많아. 혼자 예약하잖아. 근데 그 사람이 뻘쭘할까봐 내가 전화하거든.
어.
혼자인데 괜찮겠어? 뭐 괜찮아요. 이러면 오면 나는 뭐 어차피 이거 바로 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고.
사장님하고 독대예요?
어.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. 근데 의외로 반응이 좋았어. 혼자 있다 간 사람.
어.
그러니까 손님 좀 많은데.
안 돼!